이재명 정부의 첫 기획재정부 장관 후보자로 구윤철 서울대 경제학부 특임교수가 지명됐습니다. 구 후보자는 문재인 정부에서 국무조정실장과 기획재정부 이 차관을 지내 정책통으로 불립니다.
국가 재정은 물론 정책 전반에 대한 높은 전문성을 토대로 대한민국 성장의 길을 찾을 적임자입니다.
교육부 장관 후보자로는 이진숙 전 충남대 총장이 발탁됐습니다. 이 전 총장은 대통령 직속 국가과학기술자문회의 위원으로 활동했고 지난 대선에서 이 대통령의 공약인 서울대 열 개 만들기 추진위원장을 맡았습니다. 법무부 장관 후보자에는 정성호 민주당 의원이, 행정안전부 장관 후보자엔 윤호중 민주당 의원이 지명됐습니다. 정 의원은 이재명 대통령과 사법연수원 십팔 기 동기이자 삼십팔 년 지기로 원조 친명, 친명 좌장으로 불려왔습니다. 오선의 윤 의원은 지난 대선 총괄 선대본부장을 지냈고 국회 법사위원장을 지냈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 장관 후보자에는 기획재정부 출신의 김정관 두산 에너빌리티 사장이 지명됐는데 배경훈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 후보자에 이어 두 번째 기업인 출신입니다. 보건복지부 장관 후보자로는 정은경 전 질병관리청장이 지명됐습니다. 이로써 국토교통부와 문화체육관광부를 제외한 초대 내각 장관 인선이 마무리됐습니다. 민정수석으로는 대검찰청 차장검사를 지낸 봉욱 변호사가 지명됐습니다. 사퇴한 오광수 전 민정수석에 이어 다시 검찰 출신입니다.
다섯 명이 현역 의원이었는데요. 오늘 발표된 정성호, 윤호중 후보자에 김민석 국무총리 후보자까지 더하면은 여덟 명까지 늘어납니다. 여기에 강훈식 비서실장, 위성락 국가안보실장, 강유정 대변인 같은 대통령실 인사와 임광현 국세청장 후보자까지 더하면은 열두 명까지 늘어납니다. 이렇게 정치권 인사가 대거 중용되면은 입법부의 감시라는 삼권 분립 원칙에 위배되는 것이 아니, 영향을 주는 것이 아니냐는 질문이 오늘 브리핑에서도 나왔었는데요. 강훈식 비서실장은 인수위 없이 출범한 정부의 특성상 즉시 투입할 수 있는 인재가 필요했다. 즉 속도를 강조했습니다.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어, 당과 대통령실이 하나 되어서 어, 지금까지 호흡해왔던 분들에 대한 깊은 신뢰가 있는 것 또한 사실입니다. 그런 면에서 현직 정치인들이 많이 발탁된 것도 혼연일체로 뛰겠다라고 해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대표적인 친노, 친문계 인사인 김경수 전 지사는 지방시대위원장으로 발탁이 됐죠.
네, 김경수 전 경남지사는 앞서서 행안부 장관으로 하마평에 오르기도 했는데요. 오늘 인선에서는 대통령 직속 지방시대위원장의 장관급 인사에 임명이 됐습니다. 균형발전 전략과 자치분권 공약을 빠르게 현실화시킬 적임자라는 게 대통령실의 설명인데요.
김 전 지사는 대선 과정에서는 이전 이 대통령과 경쟁을 해왔지만 이후에는 선대위 총괄 선대위원장을 맡았었는데 비명계를 끌어안으려는 통합 인선 행보라는 분석도 나옵니다. 오유경 식약처장은 유임됐는데 송미령 농식품부 장관에 이어서 전 정부 인사가 유임된 두 번째 사례입니다.
네, 그리고 기획재정부 장관에 구윤철 교수를 지명한 거는 어떻게 봐야 할까요?
이재명 대통령은 기재부의 예산 기능을 분리하겠다는 공약을 대선 과정에서 여러 차례 밝혀왔습니다. 때문에 기재부 장관만큼은 정치인이나 교수 출신이 아닌 관료 출신을 임명할 것이다. 기재부 사정을 잘 아는 내부 인사를 발탁할 것이라는 분석이 많았었는데요. 실제 구윤철 후보자는 기재부 예산실장과 이 차관 그리고 국무조정실장을 지낸 정통 관료 출신 인사입니다. 대통령실은 기재부 안팎을 두루 살핀 만큼 구 후보자가 국정 운영과 경제성장의 핵심 역할을 해줄 인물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제가 일단 먼저 드릴 텐데요.
네.
일단 저희 그 사법개혁이 일단은 공약, 주요 공약 중 하나인데, 이제 행안부 장관 후보자로서 이제 그 행안부 안에 있는 경찰국에 대한 이제 폐지론도 있는데, 그것에 대한 혹시 입장이나 뭐 폐지를 한다면 어떤 방향으로 할 것인지 그거 설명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경찰국 폐지는 어, 그 이재명 어, 대통령께서 어, 후보로서 어, 국민들께 약속드렸던 공약이라는 점을 다시 한번 어, 확인해드리고요. 어, 어떠한 방향으로 해나갈지에 대해서는 어, 지금 이 국정과제를 논하고 있는 국정기획위가 어, 이 논의 중에 있기 때문에 어, 국정기획위와 함께 어, 협의해서 어, 방안을 어, 모색해 가겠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일단은 그 차, 그 행안부 장관 공백이 일단 육 개월 정도 있었는데요. 지금 보시기에 행안부 장관으로서 보시는 가장 시급한 문제, 시급하게 해결해야 할 과제가 있다고 생각한다면 한 두세 가지 정도 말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뭐 한두 가지 괜찮아요.
뭐 앞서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지금 어, 경제와 민생 그리고 지역이 위기에 있습니다. 어, 그 이 위기를 극복하는 문제와 아울러서 어, 어, 그 인구 위기, 또 어, 기후 위기, 또 지역 소멸의 위기 등 어, 정부가 특히 행정안전부가 앞장서서 했어야 되는 일들이 어, 지난 육 개월 동안 어, 정부의 공백 상태에 어, 있었다라고 말씀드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어, 할 일 하는 행정안전부가 될 수 있도록 어, 이 가장 먼저 신경 쓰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이런 일들을 해나가는 데 있어서 행정안전부 혼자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중앙정부와 지방정부가 함께 협력하고 또 더 나아가서 시장과도 협력하고 또 시민들과 동행하는 그런 과정을 통해서 보다 더 효율적이고 이 그 역동적인 그런 정부 만드는 데 앞장서겠다는 말씀드립니다.
그러면 저희 민생 위기라고 말씀 주셨는데요. 지금 여기 공, 그 이 정부에서 지금 민생 쿠폰, 회복 쿠폰을 하고 있고 다른 분께서는 뭐 빚이다라는 분도 있는데 혹시 이에 대한 좀 입장이 있으시다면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어, 지금 우리 정부가 어, 국무회의 의결을 통해서 추경안으로 어, 민생회복 소비 쿠폰 어, 이 추경 예산안을 국회에 제출해 놓고 있습니다. 어, 당연히 예, 그 충분한 어, 예산이 확보될 수 있도록 어, 이 노력을 할 것이고요. 국회에서의 의견도 어, 어, 이 최대한 어, 이 수용해서 어, 이 어, 민생회복 그 소비 쿠폰을 통해서 어, 지금 그 바닥에 이, 그, 그 내려가 있는 어, 소비 심리, 어, 내수를 회복하는 데 큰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내수 회복의 가장 큰 수혜자는 어, 각 지역의 어, 이 전통시장과 골목상권에 있는 소상공인 자영업자 분들일 것입니다. 이 소비 쿠폰의 형태로 어, 지급될 예정이기 때문에 어, 이 예산은 어, 그 지출과 함께 어, 이, 어, 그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의 어, 매출로 어, 이, 그, 그 직접 어, 이 지원이 되는 형태를 가지고 있다라고 어, 어, 라는 점을 생각을 하면 어, 이 그 민생 회복에 꼭 필요한 어, 예산이라는 점 강조하고 싶습니다.
경찰국 폐지 같은 경우에는 경찰국 폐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좀 일정 뭐 좀 생각하시는 게 있으신가요?
네. 아, 제가 그, 어, 예. 네, 후보자 입장에서 어, 먼저 어, 말씀드리기는 적절치 않은 것 같고요. 예, 국정기획위원회와 국정과제 논의 차원에서 협의해 나가겠습니다. 또 있으십니까?
질문 없으십니까?
그 재난 관련해서도 한 말씀 해주시죠. 재난이 계속 복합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에 대해서 뭐 어떻게 대비할 것인지 입장 있으시면.
예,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는 것은 어, 정부의 기본적인 책무이고요. 어, 특히 그, 어, 이 자연재해가 어, 이, 그 앞으로 계속 늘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뿐만 아니라 어, 이 각종 시설의 안전 문제라든가 어, 또 안전 관리에 있어서도 어, 지난 정부에서 많은 허점이 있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어, 국민의 안전은 어, 이 국민 주권 정부가 지향하는 국민 행복의 출발점입니다. 국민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서 어, 이 행정안전부 특히 어, 재난 어, 이 주관부서로서 어, 이 책무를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어, 국민의 생명과 안전, 생명과 재산에 더해서 생명과 재산 그리고 정보를 지켜야 되는 것이 에이아이 시대에 정부가 해야 할 역할의 하나로 추가되고 있다는 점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민정수석 자리에 이 봉욱 변호사를 임명했거든요. 이 검찰 출신이에요. 검찰개혁에 반대 서명한 적이 있을 겁니다. 또 법무부 차관도 이진수라고 대검 형사부장을 발탁했어요. 친윤으로 분류될 수 있는 검사인데. 근데 검찰 개혁해야 한다는 마당에 이런 검찰 출신 요직에 배치하는 게 맞느냐 우려가 있거든요.
네.
당연한 우려죠. 근데 이제 특수부 출신 조은석을 특수부 출신 윤석열 수사하는데 투입한다든가, 윤석열 내각 송미령을 이재명 내각으로 유임시키고, 어제도 그 식약처 오유경 처장도 유임했던데, 그리고 검찰 개혁하는데 민정수석 법무부 차관의 검찰 출신을 쓰는 걸 보니까 이재명식 인사 스타일은 어려운 과제라면 그 내부 사정을 잘 아는 내부자를 발탁해서 기능 중심의 도구로 쓴다.
출신. 네.
출신과 과거를 따지지 않고, 이런 스타일이에요 보니까.
네.
이재명 대통령은 자신도 도구라고 하는 사람이니까 생각해보면 그 스타일이 본인한테 맞는 건데, 그런데 이제 검찰 출신에 대한 걱정과 우려는 저는 충분히 이해합니다. 그리고 그런 걱정을 해야 해요.
네.
그래서 그 발탁 인사들이 그런 우려를 듣도록 해야 합니다.
자신들의 언행이 의심의 눈으로 매우 주의 깊게 모니터링되고 있다는 거를 본인들도 알아야 돼요. 예, 우리는 과거에 그런 자들에게 속은 적이 많거든요. 그래서 그 우려는 저는 이해가는데, 근데 저는 이재명 대통령은 자신만의 방식으로 개혁을 성공시킬 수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그런 우려는 공유하면서 이재명 방식을 동시에 응원한다. 제 생각이고요. 예. 주요 장관 인선도 또 같이 나왔죠.
네, 그렇습니다. 기획재정부 장관은 구윤철, 교육부 장관은 이진숙, 법무부 장관은 정성호, 행정안전부 장관은 윤호중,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은 김정관, 보건복지부 장관은 정은경, 민정수석엔 봉욱, 경청통합수석엔 전성환, 대통령 직속 지방시대위원장인 김경수 전 지사를 지명했습니다.
자, 오늘 시간이 없어서 다른 분들 논평은 내일 하기로 하고, 예. 법무부 장관이 이제 검찰개혁 주목하는 사람들의 관심사였는데, 정성호 의원은 이재명 대통령과 사실 동기예요. 그래서 굉장히 오랜 시절 인연이 있죠. 근데 저는 이 인사는 지금 방금 말한 검찰 출신 인사를 쓴다든가 송미령 유임한다든가 같은 맥락에서 이해하는데, 이재명 대통령은 이런 인선을 상을 준다거나 또는 보훈을 한다 같은 방식으로 하지 않습니다. 그런 식으로 인사 많이 하거든요. 윤석열 특히. 자기 막 재산 나눠주듯이 재산을 안 나눠주고 이런 자리를 나눠주는 거예요.
네.
근데 이재명 대통령은 이 철저히 어떤 도구를 선택하느냐 관점에서 보고, 그 자리 그 역할의 그 도구라면 내가 잘 쓸 수 있겠다. 그럼 쓰는 걸로 보여요. 그렇게 저는 이해했어요. 정성호 의원님 민주당 지지층 열정적 지지를 받는 분이라고 할 수 없거든요. 그리고 그동안 검찰개혁에 맨 앞자리에 섰던 분도 아니고, 그런데 그 도구로 내가 잘 쓸 수 있겠다.
네.
인사권자가 그런 판단으로 쓰는 것이다. 사실 검찰개혁 안 되잖아요.
네.
이재명 대통령은 죽습니다. 퇴임 이후에. 본인 일이에요. 예. 단순히 여러 개혁 중에 하나가 아니라.
자, 김건희 씨가 태어났네?
네, 그렇습니다. 이십칠일 오후 네 시.
안녕하세요. <laughs> 수고가 많으십니다. 아, 저는 아, 이번에 교육부 장관 후보자로 지명된 이진숙입니다. 아, 막중한 책임감을 느끼면서 무거운 마음으로 <laughs> 이 자리에 섰습니다. 아, 새 정부에서의 교육은 아, 변화와 혁신을 기조로 한 미래 인재 양성을 제대로 어, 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어, 그 대통령께서 지방에 있는 저를 부르신 이유에 대해서 생각해 봤는데요. 어, 그거는 어, 교육을 통해서 국가 균형 발전을 어, 좀 실현하시겠다라는 아, 그런 뜻이 담겨 있는 게 아닐까 이렇게 생각도 해보았습니다. 아무튼 어, 앞으로 어, 교육 현장과 소통하고 또 국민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면서 제게 주어진 어떤 소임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 후보자님 질문 좀 드리겠습니다.
네, 네,
먼저 지명 축하드립니다. 어, 그리고 또 방금도 이제 지역 균형 발전 말씀해 주셨는데 사실 서울대 열 개 만들기 추진위원장으로 좀 활동하셨습니다.
네, 네,
근데 이제 해당 공약 관련해서 지방 사립대들 반발이 좀 큰 상황인데요.
예,
다른 대학들이 좀 지원해서 소외가 될 수 있다는 우려가 있는데 좀 어떻게 불식시킬 계획이신지 설명 부탁드립니다.
음흠, 네, 네. 어, 그런 오해들이 좀 있으신 것 같더라고요. 근데 서울대 열 개 만들기는, 어, 그러니까 거점 국립대학뿐만이 아니라, 아, 그 국가 중심대학이라든지 지역에 있는 사립대학과 동반 성장을 하겠다는 그런 구조로 만들어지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뿐만 아니라 그 대학이나 지역이나 지자체, 어, 그러니까 현장이죠. 현장과의 그런 어떤 의견을 수렴 또 그 소통을 하면서, 어, 좀 신중하게, 에, 방법론을 세우고 만들어가야 하는 정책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사실 좀 대학 총장 하시다가 이제 후보자로 지명을 되셨는데요.
네, 네, 네.
유초중등 교육에 좀 전문성이 없다라는 지적이 나올 수 있는데 이런 지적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설명 부탁드립니다.
아, <laughs> 네. 저는 그 유아부터 고등교육까지는 어떤 연속적인 또 생애 전주기적인 어떤 그 시스템에 의해서 어, 접근돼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그 중에 어떤 한 단계도 소홀히 다뤄줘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제 고등교육 현장의 전문성을 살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할 테지만 그와 동시에 에, 그 유초등, 어, 초중등 그 교육에서 있어서는 아무래도 그 분야 전문 그 교육 전문가와 또 이제 현장의 의견을 수렴하고 또, 어, 파악하고 또 제가 이해도 하면서 또 새 정부에서, 어, 그, 어, 추진할 그 새로운 정책들이 잘 추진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리고 사실 작년부터 대학들이 좀 등록금 인상을 많이 좀 하고 있는데요.
네.
이런 인상 규제를 완화해달라는 목소리가 좀 많습니다. 이런 규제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하실 계획이신지 설명 부탁드립니다.
사실은 참 그 <laughs> 답답한 심정인데요. 저도 그 대학 총장일 때 그 대학의 재정 위기를 엄청나게 겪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학생들의 재정 상황을 보면 그런 그 등록금 인상의 그 인상 제한의 원칙을 그 존중해야 되는 입장이고 그 두 가지 이제 방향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심도 있게 고민해가면서 어, 그런데 학교 재정이 워낙 어려우니까 그 그대로 방치할 수만은 없어서 어떤 방도는 찾아야 되는데 그게 등록금 인상일지 이런 방법, 다른 방법론은 없을지 등등을 좀 고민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추후 고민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사교육 시장이 삼십조 원에 육박을 하면서 시장 규모도 커지고 있고 거기에 들어가는 아이들의 연령도 낮아지고 있는데 거기에 대한 대응 방안, 대응, 대응 방안이나 방향이 좀 궁금합니다.
네. 네. 음, 음. 네. 네. 참 그 사교육 문제는 쉽게 한두 방법론으로 해결할 수는 없습니다. 사실은. 그래서 뭐 제가 이 자리에서 사교육을 없애는 방법이 이거다라고 <laughs> 말씀을 드릴 수 없지만 아무래도 공교육을 좀 강화해서 조금 그 공교육의 어떤 어, 신뢰도를 높이는 게 그게 사교육 그, 를 좀 낮추는데 예, 방법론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하나는 아무래도 이렇게 입시 경쟁을 좀 약화시키기 위한 그 전략이 바로 서울대 열 개 만들기와 같은 방법론이거든요. 지역에 우수한 명문대를 두면 아무래도 지역 학생들이 뭐 막 그 사교육을 받아가면서 서울에 있는 대학으로 몰리려고 하는 이런 것들이 많이 완화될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어, 그러니까 뭐 두 가지 방법론만 말씀드렸지만 그 여러 이제 그 사교육을 완화할 수 있는 방법론들을 찾아가면서 고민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의료교육 정상화를 위해서 이제 유급이나 제적이 확정된 학생들을 위해서 학사 유연화를 해야 된다 이런 목소리도 나오고 있는데 좀 대응 방향이 좀 궁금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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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벌써 이제 그 의정 갈등으로 인해서 학생들이 학교를 떠난 지가 일 년도 넘고요. 또 지금 돌아온 학생들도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너무 마음이 아프고 안타까운데요.
아, 그런데 에, 이런 문제는 이 자리에서 쉽게 제가 말씀드릴 수는 없을 것 같고, 조금 그 상황을 정확하게 보고 여러분들의 의견을 들어가면서 조금 더 생각할 에, 그 기회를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 추후에 에, 그 기회가 있으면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에이아이 교과서의 경우에는 지금 올해까지 선택적으로 도입을 하고 있는데 뭐 교과서 지위 유지 문제도 그렇고 대응 방향이 좀 궁금합니다.
네. 네. 아, 그래서 지금 뭐 국회에서도 많은 논의가 있어서 앞으로는 국회하고도 협의해가면서 또 이제 사실은 현장에서 지금 막, 어, 많은 혼란이 야기되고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현장의 혼란을 최소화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동시에 또 이제 그런데 또 불구하고 에이아이 교과서라는 거는 아무래도 그 향후 보자면 교육적 또 정책적 효과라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어, 이런 것들을 높일 수 있는 방안, 이 두 가지를 놓고 많은 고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좋은 방법론을 찾아야겠죠. 네. 많이 듣고 소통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후전에 이제 이동하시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